김하리, 왜? 당신 해. 언니도 같이 타고 싶대. 잠깐만. 그럼 너가 여기 타고. 언니가 크잖아, 너네보다. 그니까 하루야, 네? 너 오늘만 여기 서 있을 수 있겠니? 네, 괜찮아요. 다리가 안 돼. 아빠가 나중에 더 큰 보트로 살게. 알겠어요. 근데 저 이 자리도 편해요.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그래, 하루야? 그럼 항상 너가 탈 땐 이렇게 탈래? 네. 야, 너 그만 누워. 야, 너 그만 장난쳐, 김하리. 여보, 이제 출발한다. 아, 잠깐만, 잠깐만. 이제는 우리 하루도 좀 불편하는, 아니, 그, 긴 프리도, 프리도 좀 불편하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너 애긴 이쪽에 눕고, 너 핸드폰 다시 줄게. 엄마가 갖고 있을게. 어, 이제 가자. 보트. 보트예요. 보트가 왔다? 있어요. 보트가 다시 부서졌어요. 하루는 오늘 괜찮았, 아, 지금 괜찮지? 네, 괜찮아요. 항상 이렇게 타도 돼요. 불편하긴 한데 어쩔 수 없잖아요.
괜찮아, 오빠, 엄마, 아빠는 하루를 다 편하게 해주고 싶어서 말하는 거예요. 전 괜찮은데요? 그래도 엄마, 아빠 힘드실 것 같아요. 엄마, 아빠 힘드실 것 같아가지고 그냥 저 이렇게 계속 탈게요. 진짜 괜찮겠니? 괜찮아요. 대신 내일만 공부 안 하게 해주세요.
오빠는 봐봐 공부.
알겠어. 부탁입니다.
아니요, 내가 봐준 거야.
대신 내일만 공부 좀 안 하게 해주세요.
아,
그건 해줄게. 네. 감사합니다. 그냥 기마리 저 이렇게 나오면 어떡해. 언니가 못 맵잖아. 아, 그래, 아빠가 안 할게.
안녕하세요. 저는 저는 애기예요, 애기.
아, 이 오빠 진짜 뭐.
아니, 한
아니, 애기. 하지 마! 하지 마!
왜 가서 덮여?
아니, 나도요.
오빠가 나 찍지 말라며. 오빠 찍지 말라며.
아니 나 근데 너 그 짜증내는 게 유튜브에 다 나오는 거야 그러면?
아, 그냥 이렇게 캐릭터, 캐릭터만
아, 그랬어? 근데 왜 그렇게 하냐? 오빠가 그렇게 해줬는데.
이... 애긴 누웠고 하루는 이쪽에 이제 없었어요. 응, 막내 고양이도 같이 가고 싶다고? 알겠어. 너만 이자.
어?
나는 핸드폰 어디에 있어?
보지마, 보지마. 알았으니까 보지마, 우람아. 그거 나오고 있어?
이제 출발. 어, 언니 떨어질 뻔. 뚜루루루루루. 가족여행 끝. 이제 끝. 안녕.